감기가 자주 걸릴 때는 항감염 비타민이라는 별칭이 있을 정도로 감염성 질환과 바이러스성 질환의 발생률을 낮춰주는 대표적 면역 증강 영양소인 비타민 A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바나나에는 비타민 A가 많이 들어있어 하루 한 개의 바나나를 먹으면 감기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. 또 바나나에 함유되어 있는 식이섬유와 지질, 점액다당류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목이 아프고 기침이 날 때 목 안의 염증을 진정시켜주고 소모된 체력을 보충시켜줍니다. 바나나는 아침 식사를 대용하기에 가장 적합한 과일로 두 개만 먹으면 아침 식사로도 적당합니다. 바나나 두 개는 밥 한 공기와 거의 맞먹는 열량을 갖고 있어 잠자는 동안 소비된 에너지를 공급하기에 충분합니다. 또한 다른 과일에 비해 탄수화물 함량이 높아 잠들어 있던 뇌가 깨어나 활발히 활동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도 충실하게 해줍니다. 게다가 바나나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적은 양의 섭취로도 포만감을 느낄 수 있을 뿐더러 소화 또한 잘 된다는 장점까지 있습니다. 중간 크기의 바나나 한 개에는 사과의 세 배, 우유 한 컵의 두 배에 달하는 오백 밀리그램 상당의 칼륨이 들어있는데, 칼륨은 고혈압 원인 중 하나인 나트륨의 체외 배출을 도와 혈중 나트륨 농도를 낮춤으로써 고혈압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. 영국에서 발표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아침, 점심, 저녁으로 바나나 세 개를 먹게 되면 칼륨이 뇌 주변의 혈액응고 현상을 이십일 퍼센트나 막아주면서 뇌졸중 발병 위험까지도 크게 감소시킨다고 합니다.